안녕하세요, 청년농부 우일입니다. 전에 잠깐 보여드렸던 영상은 저희 노지 고추밭 애들인데, 어제 옆 동네 어르신이, 저희 지금 여기 밭 있는 동네도 아니고 옆 동네 어르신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저한테 이거 품종이 뭐냐, 약을 뭐 주냐 이런 거 되게 물어보셔가지고 저는 또 뿌듯한, <laughs> 뿌듯한 마음에 막 이것저것 알려드렸는데, 어, 이거 내 영상 봐주시는 분들도 알면은 굉장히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할 거는 제가 고추 육묘부터 지금까지 고추 관리를 어떻게 해왔는지, 그리고 약은 뭘 주는지 이 두 가지를 짧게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먼저 육묘부터 지금까지 고추 관리는 제가 올해로 농사가 오 년째인데 저의 개인적인 취향으로 고추 농사는 절간이 짧고 나무가 짱짱한 걸 좋아해요. 저희 밭 지나갈 때 어떤 분들은 고추나무가 키가 왜 이렇게 작냐고 이런 말씀도 하시는데, 저는 그렇게 고추를 키우는 걸 선호해요. 그래서 육묘할 때부터 그냥 무조건 고추 무럭무럭 자라라 이렇게 영양제를 주는 게 아니라 캔마그, 모두싹, 액티브 이 세 가지만 주면서 좀 고추의 성장을 조절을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제가 전에 곁순 제거할 때 보여드렸던 것처럼 곁순을 바로 안 따요. 저는 어느 정도 좀 곁순이 자라고 이렇게 원 기둥이 좀 두꺼워지고 고추밭 전체적으로 키 높이를 맞추면서 곁순을, 곁순을 제거를 합니다. 이 분지부터 삼 분지, 사 분지 다 고추가 많이 달려있고, 그리고 그렇다 할 영양 결핍 상태도 안 보입니다. 이거는, 이거는 고추를 어떻게 키우냐 본인의 취향이기 때문에 다 다르겠지만, 저는 일단 고추나무 자체가 좀 짱짱해야 늦가을까지 다 수확을 하는 것 같아요. 특히 여기 포천 북부 지방에서는 키 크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나무가 좀 짱짱해야 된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래서, 어, 아무튼 그렇게 고추나무를 키웠더니 이제 어르신이 오셔가지고 품종이 뭔지, 어, 약을 어떻게 줬는지, 어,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근데 물론 고추나무 절간이 짧고 잘 크고 짱짱한 거는 품종의 특성도 있을 거예요. 분명 품종의 특성도 있을 건데, 뭐 만약에 절간이 길고 고추나무가 막 키가 엄청 크는 품종이라고 해도 저는 어떻게 해서든 절간 줄이고 키를 좀 낮게 키울 것 같아요. 어떻게 해서든. 예, 그 정도로 좀 고추나무를 짱짱하게 키우는 거를 선호합니다. 자, 그리고 약 주는 거를 굉장히 궁금해 하실 텐데, 저는 지금 계속 약 주는 게 영양제, 영양제 주는 게 캔마그, 모두싹, 아바나투, 그리고 이제 고추명가, 이 네 가지를 번갈아 가면서 약을 줍니다. 네, 캔마그는 일주일에 한 번씩 무조건 주고, 이제 아바나투, 모두싹, 고추명가 이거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하는데, 이제 고추나무의 상태를 보고 어떤 영양소가 부족하다 이런 걸 보면서 저는 좀 약을 골라가면서 번갈아 가면서 약을 치고 있습니다. 제가 주로 주는 조합이, 예, 이렇게 캔마그 모두싹 아니면은 예, 캔마그 아바나투, 예, 이렇게 주로 이렇게 줍니다. 주로 예, 주로 이렇게 주고, 아바나투랑 캔마그는 좀 고추나무가 너무 더위를 먹어가지고 잎이 축 처지거나 좀 건강이 별로인 것 같을 때, 예, 그럴 때 아바나투와 캔마그를 주는데, 제가 한 삼 주 전쯤에 저희 하우스 고추가 그때 엄청 고온기였잖아요. 그래서 하우스 안에 고추가 좀 제가 느끼기에는 상태가 좀 별로였어요. 그래서 얘네를 오 일 간격으로 줬더니 엄청 상태가 좋아졌습니다. 이 청양고추는 영상 마지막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캔마그와 모두싹 이것도 섞어서 주는데, 캔마그에 있는 칼슘, 붕소, 마그네슘은 식물을 건강하고 짱짱하게 키우는데 정말 필요한 그런 영양제, 영양소, 요소들이고, 이제 모두싹에 있는, 모두싹에 있는 인산가리, 붕소, 아연, 어, 이게 저는 고추나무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고추나무도 좀 두꺼워질 뿐더러 꽃이 많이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단점은 있어요. 꽃이 많이 달린 만큼 수확 시기가 조금 느려질 수 있습니다. <laughs> 그게 좀 단점인데, 어, 인산가리뿐만 아니라 여기 있는 붕소, 캔마그에 있는 붕소와 이 모두싹에 있는 붕소, 요새 고추가 다 과피가 두꺼운 애들밖에 없잖아요. 꽈리고추나 좀 부드러운 고추 빼고는 과피가 대부분 두꺼운 고추들인데, 붕소 결핍을 좀 잡아주더라고요, 얘네가. 작년에는 하우스 고추에 약을 줄 때 이거 뭐 캔마그를 주더라도 붕산비료 아니면 액상, 액상 붕소 이거를 따로 섞어서 줬었는데, 모두싹을 섞어서 주니까 붕소, 붕산비료 따로 섞지 않고 모두싹만 섞어서 줘도 붕소 결핍 현상 거의 안 나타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만 영양제를 주고 있고, 어, 대신에 좀 주의해야 할 점이, 요새는 한 여덟 시만 돼도 하우스 굉장히 뜨거워요. 하우스뿐만 아니라 노지도 볕이 뜨면은 여덟 시만 돼도 되게 뜨겁습니다. 그런데 뭐 아침에 다섯 시부터 나와가지고 약을 치더라도 정말 꼼꼼하게 막 흠뻑 적셔서 주려면은 막 두세 시간 금방 지나가요. 그래서, 어, 전 되도록이면은 새벽에 일찍 나와도 새벽에 약을 주지 않고, 어, 지금처럼 해질녘에 약을 주는 편입니다. 날 뜨거워져 가지고 칼슘이랑 붕소를 이렇게 더 자주 치게 될 텐데, 어, 되도록이면은 정말 해 뜰 때 되도록이 아니라 절대로 해 뜰 때 주시면 안 됩니다. 해가 떠 있을 때 <laughs> 영양제를 주면은 한 이틀 사흘 뒤에 고추나무 이파리들이 바짝 타 있는 그런 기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적을 보고 싶은 분들, 아, 나 이런 기적을 봐도 상관없다, 이런, 이런 분들은 한낮에 약을 치셔도 되지만, 그 되도록이면 지금까지 열심히 키워온 고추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한낮에 주는 걸 피하시고 해질녘에, 해질녘에 약을 주시는 거를 적극 추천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아바나투랑 캔마그 섞어서 줄 때 제가 고추에 적용되는 농약들, 살충제, 델리게이트, 세티스, 그리고 다트롤, 세큐어, 어, 그리고 지존, 어, 이것까지 이 정도 살충제를 어, 캔마그, 아바나투 섞어서 줄 때 가끔 섞어서 주는데 어, 뭐 약해 피해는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어, 캔마그, 아바나투 섞, 섞어서 사용하실 때 살충제는 조금 안심하고 섞어서 줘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캔마그와 모두싹을 섞어서 사용할 때는 저는 모두싹 충을 섞어서 사용하고 있어요. 모두싹 충. 예. 이렇게 사용하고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렇게 농약이나 영양제 같은 거 영상 찍어서 올릴 때 저한테 이런 <laughs> 분들이 꽤 있어요. 예, 정말 심심치 않게 꽤 계십니다. 어, 이거 <laughs> 왜 농약, 영양제 광고하냐, 어? 이거 내가 <laughs> 써봤는데 별 효과도 없고 좋지도 않았다, 이렇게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그분, 저는 이거 제가 이렇게 써보고 효과가 좋아서 알려드리는 거고, 뭐 그런 기업들이 뭐가 아쉬워서 저 같은 그냥 평범한 농업인한테 광고를 의뢰하겠습니까? 예. 그냥 제가 써보고 좋아서 알려드리는 거고, 음. 당연히 어, 토양의 질이 다르고 그리고 키우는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약, 같은 약을 쳐도 효과가 안 나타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어, 이제 그거 진짜 전문가한테 가, 찾아가가지고, 아, 내가 뭐 이런 약을 줬는데도 뭐 개선이 안 된다, 그런 거 좀 상담을 해서, 어, 그 환경에 맞는, 그 토양에 맞는 농약 영양제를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우리나라 농산물이 아직까지는 수입산의 의존도가 좀 높다고 생각을 해서 국산 농산물이 이렇게 더 많이 공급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런 마음이기 때문에 제가 사용하는 영양제, 농약 이런 거 어, 제가 사용해보고 좋으면은 정말 아낌없이 영상 찍어서 올리려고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 점 알아주셨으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음. 영상 찍다 보니까 해가 거의 다 져가는데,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한 이 주 전쯤, 삼 주 전쯤에 하엽 이파리들이 한 이 정도, 나무가 한 이 정도 올라왔을 때였어요. 이 정도 올라왔을 때 이파리들이 다 이렇게 막 좀 타기도 하고 워낙 뜨거웠기 때문에 정말 상태가 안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아바나투하고 캔막을 섞어서 오 일 간격으로 줬습니다. 아바나투 한 뚜껑, 캔마그 한 뚜껑.
어, 걔네들을 오 일 간격으로 세 번 줬더니 지금 위, 위에 있는 이파리들 보시면은 굉장히 회복이 잘 됐어요. 이파리가 굉장히 건강해졌고, 그리고 또 놀라운 점이 절간이 짧아졌어요. <laughs> 절간이. 예. 물론 이제 제가 액티브를, 액티브를 주기적으로 조금씩 넣긴 하지만, 예, 절간이 많이 짧아졌습니다. 지금 이 중간에 비해서, 예, 중간에 비해서 절간이 많이 짧아졌고, 아무튼 이렇게 건강 회복이 잘 되었습니다.